오, 바람 굉장히.
역으로, 역으로 가자고? 그럼 이렇게 나가야 돼.
야 이쪽으로 나가 얼른 어영부영할 시간 없어. 일로 가? 응 일로 가.
거기는 없어. 막, 막혔잖아.
여기 나가는 길이 있는데?
있어?
원래 저기 저기 본 거.
어, 막혔는데?
나가는 길이 있는데 거기.
어? 있어, 있어, 있어.
어, 어, 어.
말도 안 되지 그러니까.
이 사람은 근데 이런 거 만들어놨. 나중에 만들었어.
얼굴 다 가렸어.
진짜 안 보여.
그냥 해.
그냥 이렇게 대건이 해. 어, 이렇게 안 보여. 어.
시큼이라는
아줌마 같이.
엄마 나 그거 조금 빌려줘.
했어요, 했어요. 어, 어, 그거 안 돼? 같이 가야 되는 거야?
엄마. 오케이. 응. 바로 그렇게
요쪽 돌고 저 역쪽으로 가서
예, 예. 여기 이야기길 요 요쪽 라인하고 저 바깥쪽 라인 이렇게 보시면 조형물 있으니까 보시면 돼요.
네네. 예. 예.
비디오 촬영하시는 거세요? 영상? 영상?
예, 예, 예.
잘 나왔다. 나는 김유정만 보여줘. 이렇게 할까?
어.
너한테 아래도 더 좋아하거든.
어, 멋지다. 여기 살짝 올려봐. 살짝 올려. 어, 어. 와, 배경이 진짜 죽인다. 한 번 더, 한 번 더. 아니, 내가 우리 아주버님을 만나도 있잖아. 나 혼자 이렇게 떠드니까. 아니, 늘 안 떠들어요.
이제 그때 되면 습관이 어디 그때 안 되면 가더라?
또 얘기해.
아니, 아니, 내 핸드폰, 아니, 그랬는데 있잖아, 우리 아주, 둘째 아주머니가 좀 사람이 있잖아.
습관이 어디 안 가?
차 꽂히는 말 그래. 나보고 그렇게 많아도 실수 하나도 없다는 거야. 나 그때 뭐 말씀하시는데.
이렇게 말을 해도 그렇게 말을 해.
한번 바꿔서 우리 딴 데
같이 가면 안 재밌나? 애들하고.
우리 아까 여기 아니 두 분 하셨는데.
같이 가면 보이시죠?
여기 횡단보도로 건너는 되고 여기 횡단보도로 건너는 게 아까 거기
자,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나, 나도.
자, 하나, 둘, 셋. 아유, 아주 엄마 어깨 그냥 하고 멋지네. 밖에 역장님하고 찍어도 되시고요. 기차 앞에서 서도 돼요. 찍어드릴게 자리 잡으세요.
안 그런데
연무실 가 있을까요?
알점프에.
안쪽에서 좀
아니 이쪽 찍으려고.
야, 너 빨간 옷으로 가려라.
하나, 여기 없어. 여기서 찍어야지.
야, 우리 어떻게 나왔나 한번.
얘가 너희들 때문에.
그렇지.
요즘 무궁화 기차를 이렇게 구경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곳이에요. 사진도 찍으셔도 되고요. 저 안쪽에 있는 역장님 옷도 입어보시고 사진 찍으시고.
알겠습니다.
음.
안녕하세요.
어, 여기 어, 여기 안에도 한번 들어가 보자요, 우리. 그래.
어, 여기서 찍어야지.
우와.
안 미끄러져. 어, 여기 노란 데서 여기 하나 찍고 어 빨리 오빠 오빠 빨리 빨리 쫓아와.
어 여기 여기 여기.
오늘 오늘 좀 그냥
갑자기 카피추 보고 있는데. 일로 가, 일로 가. 어, 여기네, 일로 가. 어, 여기. 아, 저쪽에 사람 많네.
하나, 둘, 하나, 둘.
감사해요. 나 혼자서 한번 찍어봐봐요.
이쪽으로
아,
별피가 있다.
사슴 만져주세요. 사슴 만져주세요. 얼른 오세요. 야, 가면 안 되죠.